저는 수년 동안 잘한다는 병원들 다 돌아다녀도 주사 맞을 때 그뿐이었어요. 막상 병원 가서 진료 볼 때 구체적인 설명을 못 듣고 나오게 되면 듣는 환자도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대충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저처럼 여기저기 병원도 많이 다녀보셨지만 좀처럼 시원하게 해결법을 듣지 못하고 병원을 가던 안 가던 허리디스크 통증에 시달리시는 분들, 오늘은 국내 척추질환의 권위자 이대영 원장님께서 여러 채널에 출연하셔서 강조하시고 실제 환자들의 반응이 좋았던 허리디스크를 낫게 하는 허리 강화 운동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정말 아, 이거구나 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허리디스크는 왜 이렇게 안 나을까요? 병원도 다니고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 도수치료, 체외충격파까지 받았는데 며칠 지나면 다시 뻐근하고 찌릿하고 심지어 더 아파지기도 합니다. 이대영 원장님은 이 지점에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통증을 없애는 게 치료가 아닙니다. 라고 말이죠. 통증은 그저 결과일 뿐 진짜 문제는 활동량이 줄어드는 것, 즉 몸이 점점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라고 하셨어요. 제가 오늘 이대영 원장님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오 년간 모든 치료를 다 받아봤지만 결국 실패하고 계속 시달렸던 허리디스크를 단 몇 개월의 슬로우 조깅으로 극복한 것처럼 원장님께서는 적극적으로 허리디스크를 낫게 하기 위해 걷기가 아닌 달리기, 즉 슬로우 조깅이 디스크 환자들의 코어를 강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운동이라 주장하시고 또 이에 대해 자세히 풀어주시기 때문이에요. 척추질환으로 권위 있는 이대영 원장님께서 여러 채널에서 강조하신 것처럼 허리디스크나 척추 협착 문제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달리기는 단순 운동이 아니라 핵심 치료 루틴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달리기 많이 권해드립니다. 저는 천천히 달리기, 결코 빠르게 달리기가 아니라 거의 보행하는 속도 수준에 가까운 천천히 달리기가 코어를, 허리를 보호하는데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세도 저절로 발라집니다. 저는 물론 아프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말씀을 처음에 똑바로 서는 연습 먼저 시킵니다. 특히 허리 수술하시고 코어가 약하신 분들은 그래서 똑바로 서는 연습 먼저 시키고요. 그 다음에 그 핀 몸으로 걷는 연습을 시킵니다. 그 다음 단계로 똑바로 걷기 교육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달리기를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걷기 하라고 잘 말씀 안 드립니다. 왜 그런 거냐면은요, 걷기는 결국 유산소 운동의 약한 버전인데 걷기를 빠르게 걸으면 몸이 자꾸 비틀립니다. 흔들흔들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달리기를 하면은 발목이 완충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몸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유산소 운동이 가능하세요. 근데 빠르게 걷기를 하면 골반도 돌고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허리도 많이 흔들리게 되시거든요. 빠르게 걷는 것보단 달리기가 코어도 강화가 되고 유산소 운동에도 매우 좋은 그런 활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달리기는 허리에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 허리가 이런 이런 증상인데 달려도 되는 걸까요? 라고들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앞서 영상에서처럼 원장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걷기보다 천천히 달리는 것이 허리 보호에 더 좋다라고요. 걷기는 유산소 운동이긴 하지만 속도가 빠르거나 일정 시간 지속되면 몸이 흔들리고 골반이 돌고 허리에 흔들림이 필연적으로 생긴다고 하십니다. 반면 달리기는 발목이 충격을 완충해주고 코어가 자연스럽게 활성화되면서 스스로 밸런스를 맞추는 힘으로 허리 흔들림을 줄이고 유산소 효과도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따라서 슬로우 조깅은 허리디스크 환자가 피해야 하는 운동이 아니라 오히려 중요하게 다뤄야 할 운동입니다. 원장님이 수술만 천삼백 번 넘게 하신 경험 속에서 얻은 결론 중 하나를 말씀하셨는데요. 허리는 통증을 없애는 것보다 움직일 수 있는 몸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요. 이 말씀은 제가 항상 주장하는 이야기와 같죠. 우리가 결국 통증 없애는 것이 목적이 되려면 일단 몸 자체를 활동이 가능한 몸으로 조금씩 만들어가는 겁니다. 통증이 허용하는 선에서 아주 조금씩 내 활동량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토록 제가 가만히 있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주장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슬로우 조깅은 활동량을 유지하고 허리 주변 근육과 균형 조절 능력을 끌어올리는 이상적인 방법이 됩니다. 게다가 유산소 효과까지 갖고 있으니 체중 유지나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근거가 바로 슬로우 조깅을 허리디스크 치료 루틴으로 제안하는 이유입니다. 이대영 원장님은 허리디스크나 협착증의 본질적인 문제는 구조만큼이나 근육, 균형, 활동량 감소라고 합니다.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신경이 눌리는 것도 있지만 그 병변이 버텨질 수 있는 몸이 만들어져 있지 않으면 다시 반복된다는 거죠. 여기서 슬로우 조깅의 역할이 또 언급됩니다. 발목, 무릎, 골반, 허리 순으로 충격이 전달되면서 각각이 충격, 흡수, 힘 전달, 균형 제어를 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자동적으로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자세, 즉 코어 사용이 이루어지며 또한 몸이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리듬으로 움직이려면 속근육의 역할이 더 중요하고 그게 달리는 동작 중 자연스럽게 작동한다고 하십니다. 결국 슬로우 조깅은 단지 걷기보다 더 어렵거나 위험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속도와 폼으로 할 경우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근본적인 회복 루틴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이대영 원장님 말씀 사례 중 이십 분 서 있기만 해도 허리가 아프던 어머니 이야기를 하십니다. 설거지를 십오 분 하고 쉬고 또 십오 분 하는 방식으로 한 달을 견디셨고 결국 삼십 분 연속 설거지도 가능해지셨어요. 이 변화에는 달리기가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허리디스크 환자에게는 당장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겉근육 운동보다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달리는 습관이 허리 흔들림을 잡고 통증이 재발하지 않게 해준 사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달리기를 통해 허리디스크가 낫기 시작한 사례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저번 영상에 정형외과 원장님이나 저처럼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허리가 아픈데 달리라니, 혹시 더 나빠지는 거 아니에요? 라는 이런 걱정의 말씀들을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무리하게 달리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생각도 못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와 방식입니다. 저와 함께 원장님이 강조하신 건 빠르게 달리는 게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느린 속도로, 거의 걷기 수준에 가까운 속도로 코어에 힘을 주며 흔들림 없이 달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달리기라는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 명확히 우리가 해야 할 건 달리는 게 아니라 슬로우 조깅입니다. 또한 슬로우 조깅을 하기 전에 골반, 허리 주변 근육을 준비시키는 워밍업도 챙겨주셔야 합니다. 정확한 건 달리는 동작이 잘못된 게 아니라 방식이 잘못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슬로우 조깅이 허리디스크 회복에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 다음과 같은 루틴을 추천드립니다. 속도는 천천히. 처음에는 걷기 속도의 수준으로 발이 땅에 딛는 충격이 적절하게 허리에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랫배의 힘. 서거나 달릴 때 아랫배에 힘을 가볍게 주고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해줍니다. 너무 긴 시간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정확히 정해드릴게요. 하루 십오 분 천천히 달리시면 됩니다. 호흡과 연동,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복식 호흡 중심으로 리듬을 맞추는 겁니다. 또 이런 행동들을 일상으로 연결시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설거지, 서있기, 앉아있기 같은 일상활동 중에도 아랫배에 힘주는 것을 달리기에서 얻은 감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말이죠. 그리고 이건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인데요. 적절한 요추 신전입니다. 가슴을 가볍게 들어주어 적절한 요추 신전의 상태로 달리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대영 원장님은 결국 허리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은 병원에서만 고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하십니다. 정말로 중요한 건 내가 내 몸을 어떻게 움직이고 쓰느냐입니다. 그런 점에서 슬로우 조깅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치료의 한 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주면서 말이죠. 지금까지 허리 통증을 줄이기 위해 주사 맞고 집에서 쉬는 것만 반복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슬로우 조깅으로 움직이는 몸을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아랫배의 힘을 깨우고 뛰면서 발목, 골반, 허리의 흔들림을 잡고 걷는 속도에 천천히 달리기에서 시작해 일주일마다 조금씩 몸이 바뀌는 걸 느껴보세요. 이대영 원장님이 강조한 대로 수술이나 시술이 아닌 일상의 움직임이 허리를 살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슬로우 조깅 루틴 지금 당장 실행해 보시길 바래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나에게 맞는 슬로우 조깅 방법을 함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허리 통증 있는 지인분들께 공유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